월요일입니다. 생애의 리듬. 아, 교과책을 보시면 아, 거기 생애의 리듬을 밝혀주는 여러 성경절들을 다른 설명 없이 쭉 인용해 놓았습니다. 제가 그 성경절들을 쭉 살펴보니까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서 빨갛게 글자를 표시해 놓은 부분은 제가 이 생애의 리듬에 따라서 구분해 놓은, 첨가해 놓은 해설입니다. 전도서 삼 장 이 절에 날 때가 있고 라고 하는 이 구절은 인간에게 출생이 있다는 거죠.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에 아이가 자람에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뭐예요? 유아기 성장을 이야기해 주는 구절이지요. 사사기 십삼 장 이십사 절에 그 아이가 자람에 삼손의 성장을 말해 주잖아요. 일종의 아동기 소년기를 거쳐가는 거죠. 잠언 오 장 십팔 절에 보면 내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뭐예요? 청소년기를 지나서 청년기에 이르러 결혼하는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오 절에 보면 아브라함 보고 하나님께서 너는 장수하다가, 다시 무슨 이야기입니까? 장년기를 지나 어, 이렇게 살아가다가 그런 뜻이잖아요. 사사기 팔 장 삼십이 절에 보면 기드온이 나이가 많아. 예, 발달 과정으로 이야기하면 뭡니까? 노년기에 이른 거죠. 그러다가 그 같은 성경절에서 나이가 많아 죽음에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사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교과책 그 이 월요일 소재에서 여러 성경절을 인용해 놓은 것을 생애의 리듬, 생애의 주기에 따라 정리하면 출생, 유아, 아동, 소년, 청년, 청소, 청소년, 청년, 장년, 노년, 사망, 그 일생의 주기를 나타내주는 순서대로 성경절을 제공해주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해 우리는 성경절을 통해서라도 인생의 주기, 즉 리듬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예, 그 리듬을 하나의 그림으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인생의 사계절이라고 표현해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이로부터 태어나서 소년, 청년, 뭐 장년, 뭐 그러다가 노년. 우리 교우님들은 지금 이 교과를 함께 보시는 교우님들은 지금 사계절로 표현하면 어디쯤 계시나요? 예, 어떤 교우님은 어, 장, 청년기, 어떤 분들은 대개 장년기, 어, 더 많은 교우님들이 지금 <laughs> 노년기, 이 겨울쯤에 이르렀나요? 사계절이 있는 거죠. 예.
어, 이 사계절, 이게 인생의 주기를 표현하는 것은 사실 우리 동양에도 있죠. 여기서 잠깐 이게 인생의 주기를 살펴보는 것은 성경만이 아니고요. 아, 이게 하나님께서 비록 타락했을지라도 인간이 주기를 따라 생애하도록 해줬기 때문에 인생의 주기가 계속 있어요. 그를 동양과 서양에서, 동양에서는 옛날부터 표현했고 서양에서는 또 많은 학자들이 인간의 발달 과정의 어떤 한 면을 딱 주목하면서 인생의 주기를 과학적으로 살펴보기 위해 많은 관찰을 했습니다. 예컨대 논어를 포함해서 동양에서는 인생의 나이에 따라 이렇게 표현한 게 있었죠. 열다섯 살은 지학, 열여섯 살은 뭐라 표현하나요? 우리 관연한 딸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스무 살은 남자는 약관 이십 세, 여, 여, 여성은 방년 이십 세, 그 스무 살을 전후한, 전후한 그러죠. 삼십 세는 이립, 사십 세는 유혹받지 않는다고 해서 불혹, 오십 세는 이제 하늘의 뜻을 안다고 해서 명령을 안다고 해서 지천명, 육십 세는 남의 말을 잘 듣는다고 해서 귀가 순해지니까 이순, 이제 육십일 세는 한 갑자가 돌았다고 해서 환갑, 회갑, 뭐 화갑 이렇게 표현하죠. 이제 거기서 한 칸 더 나갔다고 해서 육십이 세는 진갑, 예. 칠십 세는 종심 혹은 고희라고 하죠. 칠십칠 세는 희수, 이게 이제 파자해서 하는 말입니다. 팔십 세는 산수, 팔십팔 세를 미수. 왜 미수라 그러나요? 이 쌀미자를 이렇게 파자 해보면 위도 팔자, 아래도 팔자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팔십팔 세를 쌀미자를 써서 미수, 구십 세를 졸수, 역시 구자와 십자로 파자 한 거죠. 구십구 세를 백수, 백 세를 상수, 이렇게 인간의 나이 따라 그 사이클을 이 동양 언어 한자 문화권에서 이렇게 표현하죠. 예, 지금 보시는 이 내용은 소위 학자들이 학문적으로 인생의 주기를 쭉 나름대로 살펴본 이론들입니다. 가장 유명한 것이 우리 교우님들 한번 상식으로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 아시는 분들, 뭐 많은 교우님들이 상식으로 아실 겁니다. 프로이드가 말한 소위 인생의 주기 나름대로 관찰한 게 있지요. 또 이 에릭, 에릭슨이라고 하는 학자도 인생의 주기를 여덟 단계로 그 주기를 나름대로 관찰해서 어릴 때부터 나이, 나이 들 때까지 각각 그 시기는 요런 게 가장 중요해서 그걸 살펴보고 요런 게 성립되어야 한다는 이론을 성립했죠. 소위 사회성을 중심으로. 어, 제일 밑에 레빈슨이라고 하는 다니엘 레빈슨이라는 학자는 보세요. 그가 쓴 책 제목이 재밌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에 쓴 책이 남자가 겪는 인생의 뭐요? 사계절. 천구백구십육 년에 여자가 겪는 인생의 사계절. 이번 교과 제목이 뭐라고요?
가정의 사계절 아닙니까? 교과 저자가 상담 심리학을 전공하신 분이에요. 또 교육학을 전공하신 분이에요. 어, 이 가정봉사부에서 일하시는 분들이죠. 어, 제 생각에 틀림없이 이 레빈슨의 책을 아주 익숙히 아는 분일 겁니다. 재미있게도 이 첫날 제목하고요, 둘째 날 제목 선택이란 말이 나오는데, 이 첫날 주제와 두 번째 주 주제가 이 레빈슨 이론의 아주 기본 체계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이, 이, 이런 이론들을 잘 원용해서 우리 삶에 적용하기 위해 이렇게, 이렇게 녹아 있는 그런 것이 짐작이 됩니다. 예, 인간의 생애 리듬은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죠. 한번 우리 간단하게 아주 상식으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인간의 성적 관심을 대상으로 인간의 주기를 살펴볼 수 있어요. 보니까 애들은 태어나자마자 뭐 동양 아이들이든 서양 아이들이든 누구를 막론하고 다 뭘 하나요? 손가락을 빨아요. 아, 그래서 요 한 살 요때까지는 아이들이 모든 관심이 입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요때를 구강기, 입, 구강기라고 부르자. 조금 더 나이 들어서 두세 살 되면 애들이 다 이, 이 변을, 대변, 소변을 잘 봅니다. 아, 요때 요 대변, 소변 보는 요, 요런 이게 배변 훈련이 잘 훈련을 받아야 된다. 요때 이게 잘 안 보고 잘못하다 보면 좀 전문적인 용어로 고착되면 이 훈련 잘 못 받으면 고집이 생긴다. 그래서 한 살부터 세 살까지의 관심을 항문기. 그래서 조금 더 나이 들면 애들이 뭐라고 그래? 미운 세 살이라고 그러잖아요. 아, 고집 생기죠. 그러다가 아, 요때는 아이들이, 특별히 남자아이는 엄마를 독차지하려고 그럽니다. 딱 독차지하려고 그러는데 엄마는 내 거야! 그렇게 하고 싶은데 가만히 보니까 엄마가 누구한테 <laughs> 안겨 있어요? 아빠한테 안겨 있죠. 아빠가 미워져요. 엄마 내 거야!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남자아이가 엄마가 자기 거라고 소유하고 독점하고 싶은데 아빠에게 속해 있는 것을 보면서 아빠에게 어떤 적대심이 생긴다. 이걸 전문용어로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라고 그러죠. 아, 이렇게 어, 그 이성으로서의 엄마를 독점하고 싶은 그런 것을 가리켜 남근기 이렇게 불렀고, 이때보다 조금 더 나이가 들면 애들이 이성에 관심이 없어요. 뭐죠? 예, 남자애는 남자애끼리, 여자애는 여자, 여자애끼리 놀죠. 이렇게 해서 성에 대한 관심이 이렇게 잠재돼 버립니다. 잠복기. 그게 대개 여섯 살에서 열두 살까지. 그 다음에 열두 살을 딱 넘어가면 애들이 전적으로 이, 이성에 대한 관심이 정상적일 때 나타나게 되죠. 이렇게 인생의 사이클을 성에 대한 관심으로 관찰하여 그것을 인간의 정신분석, 요 각각의 시기에 다 정상적으로 그게 이게 성숙하고 관리되지 않으면 그 시기에 딱 고정된, 고착된 어떤 것이 나이가 들고 난 다음에도 나타나서 정신에 계속해서 어떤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는 것을 이론화하여 정신 분석이라는 <laughs> 이름으로 <laughs> 만들어낸 그 이론이 소위 프로이드의 어려운 말로 심리 성적 발달이라고 합니다. 뭐 이게 이론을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니까요. 중요한 것은 뭐냐? 아, 이런 모습으로도 삶의 사이클이 있구나. 뭔가 사이클이 있다는 거죠. 죄 지은 상황에서도 인간에게 이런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과학자들이 이런 걸 찾아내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에릭슨, 에릭슨이라는 사람은 이 사회성을 중심으로 보니까 아, 한 살부터 한 살 전까지는 엄마를 신뢰해야 돼요. 신뢰하는 게 잘 교육받아야 희망이 자라게 되고, 그 다음에 두 살부터 세 살 갈 때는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이렇게 미운 세 살 얘기하잖아요. 요때 훈련을 잘 받아야 의지력이 길러지고, 그 다음에 네 살부터 다섯 살 때는 어, 다 자기 혼자 하려고 그럽니다. 네, 그럴 때는 주도, 이게 안 되면 죄책감을 느끼는데, 이렇게 해서 목적의식이 생기고, 어, 여섯 살부터 한 열한 살까지는 잘 훈련받아야 근면이 생기면서 능력이 생기고, 그 다음에 청소년기는 이때 훈련을 잘 받아야 정책, 정체감을 느끼죠. 그래야 성실해지고, 어, 뭐 거쳐서 예, 오십오 세 이상이 되면 인생을 다 통합하면서 뭐 모든 것을 다 관조할 수 있는 예, 지혜가 생긴다는 거죠. 역시 뭐예요? 이렇게 해서 다른 사람과 이 사회 속에 살아가는 인간의 능력들이 어떤 그 삶의 주기를 따라 이런 모습으로 잘 길러진다고 하는 사회성 발달의 삶의 사이클, 일종의 발달 사이클이죠. 발달 주기죠. 보여준 겁니다. 또 다른, 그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에릭슨의 심리 사회적 발달 단계라고 말합니다. 발달 심리학이지요. 어떤 사람은 아, 인간의 판단력이 어떻게 발달할까? 아, 그래서 우리가 뭐가 틀리고 뭐가 옳고 이리 갈까 저리 갈까. 근데 애들이 보니까 아주 어릴 때는 그저 딱 감각적으로만 움직이더니 나이가 조금 더 들어서는 뭔가 판단하기 시작해요. 뭔가 판단하긴 하는데, 예를 들어서 똑같은 양의 물인데 이 물을 요, 요런 병에 담았을 때하고 넓은 그릇에 담았을 때 이게 양, 물, 물 양이 똑같다는 걸 판단 못해요. 조작을 못합니다. 그래서 그, 그때를 전조작기. 그 다음에 좀 더 나이 들고 나니까 삼 더하기 사는 칠인데 칠 빼기 사는 삼이다. 이게 뭐예요? 구체적으로 조작합니다. 그 다음에 분수도 풀어요. 그런 걸 형식적 조작기. 아, 인간의 판단이 어떻게 발달해 가느냐, 사이클을 따라가느냐를 보고 인지 혹은 발, 판단력의 단계로 인간의 삶의 사이클을 조사한 것이 저 유명한 피아제의 인지 발달 주기죠.
이 피아제의 인지 발달 단계를 완전히 인간의 도덕성 발달을 도덕성을 중심으로 다시 뭐 인습 단계, 전 인습 단계, 후 인습 단계, 맨 처음에는 그저 벌 주면 하고 벌 주면 하고 벌 안 받으면 안 하고 하다가 조금 더 나이 들어서는 당근을 줘야 보상을 줘야 하고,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나이 들어서는 아 뭐 교통법규를 지키고 하다가는 아예 인류를 위해 내가 착한 일을 해야지, 이렇게 도덕성이 또 이렇게 나이 따라 발달돼 가더라. 피아제의 그 이론을 그대로 적용한 것이 이 콜버그의 도덕성 발달 단계. 야, 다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아, 그것이 도덕성이 됐던 인지가 됐던 아니면 사회성이 됐던 아니면 성에 대한 관심이 됐던, 인간은 이렇게 주기를 따라 각각의 요소들이 발달돼 가고 주기를 따라 어떤 모습들이 나타나더라 하는 거죠. 예, 하나님께서 인간이 비록 타락했더라도 주기가 딱 끝나게 하지 않고 주기를 따라 살아가게 해 주신 것을 통해 사람들이 이렇게 주의 깊게 그것을 찾아내고 또 이론화하고 학문화한 것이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그 내용을 한 칸의 슬라이드로 딱 정리하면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예, 이러는 중에 이것을 계절로 표현한 사람이 아까 말씀드린 다니엘 레빈슨입니다. 하버드대학교, 어, 하버드대학교를 거쳐서 예일대학교에서 어, 이렇게 평생을 보낸 분인데요. 어, 이분이 아까 소개해드린 남자가 겪는 인생의 사계절, 여자가 겪는 인생의 사계절. 우리 인생에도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계절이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이분은 이 장년들, 장년들의 삶을 중심으로 인생의 발달 단계를 사계절로 표현했는데, 여러분, 계절은 반드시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갈 때 뭐가 있나요? 환절기가 있죠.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 아, 봄에서 여름 넘어갈 때 환절기 꽃가루 날리면 사람들이 다 알러지 때문에 고생하잖아요. 가을에서 겨울 넘어갈 때 이 가을 알러지 때문에 또 고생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분은 인생을 사계절로 표현한 다음에 그 계절에서 계절로 넘어가는 환절기가 힘든 것처럼 인생의 사계절에서도 환절기 넘어가는 게 참 힘들기 때문에 이 환절기 잘 보내야 된다고 하는 이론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주로 성인기를 중심으로 나이를 구분했는데요. 열일곱 살부터 스물두 살이 성인 초기 전환, 아, 열일곱 살부터 마흔 살까지가 초기 성인, 성인 초기, 그 다음 사십 살부터 육십 살까지가 성인 중기, 그 다음에 육십 살 이상이 성인 후기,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그 중에서 각 기의 처음 오 년을 전환기라고 표현했습니다. 다시 말해 열일곱 살부터 사십 살까지가 성인 초기라면 그 열일곱 살부터 처음 오 년인 스물두 살까지가 성인 초기 전환기, 사십 살부터 육십 살까지가 성인 중기라면 사십 살부터 처음 오 년인 마흔다섯 살까지가 중기 전환기, 육십 살 이상이 성인 후기라면 육십 살부터 육십다섯 살까지가 성인 후기 전환기. 딱 지금의 접니다. 예, 인생 성인 후기를 잘 보내려면 <laughs> 이 육십 살부터 육십다섯 살까지를 이 환절기, 인생 환절기를 잘 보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이론을 설정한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교과책이 제공해 주는 대로 한 성경절을 살펴봅니다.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참 좋은 성경절이죠. 예, 저도 어느덧 이 성경절에 마음이 끌리는, 어, 시기가 됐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번 교과는 적어도 육십 살쯤 된 사람이 해설을 해야 제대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예, 젊을 때는 힘이 영화죠. 예, 그런데 보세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백발도 아름답다는 거예요. 각 삶의 주기의 단계 단계가 다 아름다우니 봄은 봄대로, 여름은 여름대로, 가을은 가을대로, 겨울은 겨울대로 그 각 계절을 아름답게 보내자라고 하는 교훈을 말하기 위함이지요. 교과책 십삼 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어떤 단계에 와 있든지 우리의 차이점이 무엇이든지 상관없이 우리 모두는 주님뿐 아니라 서로에게 제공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소유하고 있다. 젊은이는 힘을, 늙은이는 백발로, 경험으로 뭔가 나눠줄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요. 이 인생의 사계절과 연관시켜 제가 우리 교우님들께 한 번쯤은 읽어보라고 권해드리고 싶은 한 저자가 있습니다. 한 책이 있습니다. 폴 투르니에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의 별명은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심리학자입니다. 스위스 제네바 출신이고요. 내과 의사이고 정신의학자입니다. 사실 목사의 아들인데요. 생후 삼 개월 만에 목사인 아버지를 잃습니다. 그리고 여섯 살에 어머니마저 잃어요. 참 불행하죠. 그러다 보니까 성격이 내성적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청소년기에 고교 시절에 자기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한 선생님을 만나요. 그래서 그 선생님 때문에 성격이 바뀌면서 마침내 의사가 되죠. 근데 의사가 돼서 환자를 치료하다가 어느 날 환자를 만나는데 그 환자를 통해 자기 신앙의 전환기를 맞습니다. 예, 그 환자를 통해 옥스포드 그룹 운동이라고 하는 것을 소개받게 되고요. 완전히 신앙의 새로운 단계에 들어가면서, 잘 보세요. 이후 환자들의 걱정과 고민을 들어주는 환자들과의 대화가 몸의 병, 몸병, 실제 신체적인 질병 치료에도 도움을 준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대화를 나누는 마음 치료가 몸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의사로서 체험하고, 그 다음 말, 전인적 인간 치유, 많이 듣던 표현이지요. 우리 재림 성도님들, 전인적 인간 치료, 치유, 전인적 인간 치유, 참 많이 듣던 표현이죠. 예, 매진합니다. 아, 이후 그는 이를 토대로 인간적인 아주 그 문제와 아, 인간이 가지고 있는 문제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신체 질병뿐만 아니라 또 치료에 영향을, 신체적인 질병과 치료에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이론으로 참 아름다운 표현입니다. 인격의학을 창시하죠. 예, 예, 그가 쓴 책 제목이 아까 다니엘 레빈슨이 쓴 책 제목하고 거의 비슷한데, 남자가 겪는, 여자가 겪는 이란 표현만 빠진 인생의 사계절이라는 책입니다. 예, 에, 제가 이 책에 나와 있는 한 구절들을 몇, 몇 구절들을 읽어드리죠. 십 쪽에 보면 인간은 가을에도 봄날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표현이에요. 노인의 영화는 백발이니라. 겨울에도 예, 봄을 맞이할 수 있는 거죠. 청년은 인생을 볼 때 흑백 논리로만 봅니다. 빛만 있고 그늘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둘 다 존재합니다. 선이 있으면 악이 있고 정의로운 사람이 있으면 사악한 사람이 있게 마련입니다. 살아보면 정말 우리가 사는 곳곳에 다 이런 빛과 그림자가 있다는 사실을 죄된 세상에서 경험하죠. 삼십육 쪽. 그 다음에 팔십 쪽에 참 아름다운 표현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에는 지연의 시간도 포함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분이 원하시는 일을 그분이 원하시는 때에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 의미 있죠. 젊은이는 젊은 때에 해야 할 일이 있고, 장년은 장년의 때, 가을은 가을에, 겨울은 겨울에 해야 하는 일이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의 사계절을 따라 때에 해야 할 것이 있다. 이번 교과가 사계절이잖아요. 인, 가정의 사계절. 아, 참 어쩌면 그 내용들을 잘 요약해주고 있는 어, 구절들이라고 생각됩니다. 참 행복은 언제나 내면의 깊은 조화와 결부되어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나이를, 무슨 말이에요?
총론에서 삶의 주기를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자기 나이를 알 때 우리는 우리 삶의 주기를 이해하는 거죠. 마지막, 하나님과의 인격적 만남은 인간 존재의 가장 큰 사건이 됩니다. 그 만남만이 인생의 의미에 투명한 빛을 비춰줍니다. 예, 우리가 둘째 날 소제목으로 생애의 리듬이라고 하는 제목을 좀 길게 공부했습니다. 어쩌면 이번 전체 기회 그리고 이번 첫 주 내용의 아주 핵심이기 때문에 좀 많이 공부했습니다.